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Game and play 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제가 저번에 그 큐 앤 에이 그 질문 만들기를 제가 질문을 모았잖아요. 질문을 모아드렸는데 총 삼십일 명 중에서 여덟 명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여덟 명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음, 여기 Game and play 티비 브이아이피 구독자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모시겠고, 자, 첫 번째 질문부터 말할까요? 첫 번째 질문을 말해줄 것 같으면 그럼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네, 마크마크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공부는 잘하시나요? 네, 공부를 잘하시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공부는 잘하지도 않고 못하지도 않습니다. 보통, 딱 보통입니다. 이렇게 좀 멍청하지도 않고 똑똑하지도 않아요. 그냥 평범한 사람처럼 보통입니다. 그 다음에 두산두산님께서 두 번째 질문 해주셨습니다. 이벤트는 언제 하나요? 아, 이벤트라. 이벤트는 한 구독자 백 명이나 한 오백 명 되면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됐고요. 세 번째 질문. 랜덤, 랜덤짜응님께서 세 번째 질문 하셨는데, 마크 영상은 언제 업로드 되나요? 너무 궁금해요. 네, 마크 영상을 언제 업로드 하나 물어보셨는데, 현재 제가 계속 레고만 올리고 있잖아요. 이제 한, 이제 만들려고 이제, 제가 이제 하루에 밤에 한 개밖에 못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월수금은 마크를 하겠습니다. 마크를 하고, 화, 목, 토, 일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자, 이때는 월수금은 마크를 하고요. 화, 목, 토는 레고나 하겠습니다. 네, 월수금은 마크를 하고요. 화, 화, 목, 토는 레고나 다른 게임을 하겠고요. 일요일은 제가 쉬겠습니다. 자, 일요일은, 자, 일요일은 쉼. 네, 일요일은 쉬겠습니다. 그러니까 월수금 마크, 화, 목, 토는 레고나 다른 게임, 일요일은 쉬겠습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질문, 블레이즈님께서 해주셨는데, 혹시 최애캐가 있다면 누구? 이렇게 해주셨네요. 저는 티비를 별로 안 보기 때문에 거의 전 레고를 좋아하잖아요. 레고를 좋아하니까 닌자고에 있는 로이드가 좋네요. 너무 부러워요, 로이드가. 막 초능력도 쓰고 막 별걸 별걸 다 쓰잖아요.
네, 로이드가 되고 싶습니다. 스핀지치도 하고 싶고. 초점이 안 맞네. 자, 그 다음에 <coughs> 다섯 번째 질문. 보노보노님께서 해주셨는데, 레고는 좋아하시나요? 네, 레고는 좋아하시나 해주셨는데, 방금 말한 것처럼 레고 좋아합니다. 레고 너무 좋아하고, 레고 없으면 살 것, 살지도 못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됩니다. 되고, 자, 여섯 번째 질문. 레고 마니아맨께서 해주셨는데, 여친이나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여친이나 좋아하는 사람 있냐고 물으셨는데, 아쉽게도 여친은 없고 좋아하는 사람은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 비밀이죠. 자, 그 다음에 <coughs> 일곱 번째 질문. 주서리, 주서리님이 해주셨는데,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너무 궁금하네요. 네, 나이는 어떻게 되냐고 하시는데, 저는 이천삼 년 사월 이십육일생입니다. 한마디로 현재 열네 살이죠. 네, 네 살이고 내일 입학식입니다. 중학교 입학식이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질문. <coughs> 곽곽, 아, 곽디디시연님께서 해주셨는데, 여덟 번째 질문은 어디 사세요? 어디 사세요? 하셨는데, 이거 말해도 되나요? 저는 천안시에서 삽니다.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에서 사는데 그거까지 다 말해줘야 되나? 예, 천안시에서 삽니다. 천안시에서 살고 궁금하시면 놀러오세요. 자, 이렇게 큐 앤 에이가 다 됐습니다. 구독자 오십 명, 육십 명 될 때도 할 건데 뭐 한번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